부족한 콘센트 이걸로 해결하세요. 이거 얼마 주고 샀어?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수피가엔 65W 초고속 충전 멀티탭. 여러 전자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멀티탭을 찾다가 발견했어요. 2구 콘센트와 4개의 USB 포트를 갖춘 이 제품, 공간 활용도 good good. 고속 충전으로 스마트폰과 태블릿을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 너무 편리해요. 디자인도 컴팩트해서 책상 위에 두기 좋고 안전 기능까지 갖춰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가격도 합리적이라 강추드려요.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 이거 얼마 주고 샀어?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홈플래닛 멀티탭. 멀티탭 필요해서 알아보니 비싼 제품이 많은데 이건 가격도 착하고 기능도 좋아서 바로 주문했어요. 3구의 USB 포트까지 2개라서 핸드폰 충전기 연결하기에도 완벽해요. 개별 스위치가 있어서 사용하지 않는 기기는 쉽게 껐다 켤 수 있어 전력 소모도 확 줄어드네요. 황동 접지로 감전사고 예방까지 챙겼으니 안전성도 good good. 튼튼한 PC 재질로 내열성까지 뛰어나니 믿고 쓰기 좋아요. 가격도 저렴하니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 이거 얼마 주고 샀어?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현대일렉트릭 하이탭. 멀티탭 필요해서 찾아보니 맘에 드는 건 비싸더라고요. 그러다 발견한 이 멀티탭 USB 포트까지 있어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개별 스위치 기능 덕분에 전력 관리가 정말 편리해요. 과부하 방지 기능도 있어서 안전하고 2800W 출력으로 다양한 기기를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죠. 국산이라 믿음직스럽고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초강추드려요. 쓰면 쓸수록 잘 샀다 싶어요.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